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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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4.
와, 고수야. 가위바위보 고수님?
네, 스탠바이.
전 41 아니에요.
스탠바이 있으세요.
없어요.
메인 들어갈게요. 아씨, 짜증나네 이거. 펜서?
없음.
40 맞죠? 41인 줄 알았는데. 전 41이거든요.
그럼 소환 성공시부터 이거 효과 먼저 발동할게요.
활동시요?
네, 이거 먼저 발동할게요.
왜 이렇게 얇게 얇고 우유 빛깔. 저도 위치 제대로 해드렸는데.
네?
가위바위보 성공.
괜찮은 것 같는데?
아니 씨발 이거 왜 맨날 이거? 세트요?
네.
세트요? 스텝 메인까지?
효과. 얘도 엔드. <laughs> 맞음. 이제 포켓 이번엔 괜찮았음.
좋아.
쭉 가세요, 뭔지 아니까.
미라지 효과.
아니, 맞고 엔드예요. 맞죠?
미라지 트리거 효과.
생각 좀.
미라지 효과 코스트 지불까지.
아, 지나서?
그냥 다 같이 물어요. 나가요, 빨리. 어차피 한 장이잖아요.
생각 좀 할게요.
아, 잘못했다. 아까 재규어로 때렸어야 되는데. 저 엔드 하는 거 아니, 너우나 재규어로 때렸어야 되는데. 1800 손해봤어.
어, 일단 내일까지.
어때요?
이거 써서 못 써요.
계산 주세요.
이거요.
왜요?
체인트리 1번, 2번 치죠?
바로 도로 처리할게요.
그때는 몇 개야?
아니 원래 이렇게 잘 빼야 되는데 아까 하나도 못 건졌잖아. 아 근데 그건 내가 신고가를 몰라서 진 게.
아이고 저는 자신 있다면서 상상치도 못했어.
기도.
그리고 저 요거 3장인데 한 장 깹니다. 요거 한 장 깨거나
짱이지.
요거 한 장 깹니다. 다들 다른 거 없어요. 사이드 보실래요?
메인조. 진행.
메인으로 할게요.
의미 없어요.
아, 뭐 사러 간다.
여기 앉을 거면요, 이거 고정시키고 있어요.
이거 뺄게요.
요거 꼭 잡고 있어요.
게임 성립합니다.
안 흔들리게. 좌우로도 안 흔들리게. 좋아요.
야, 너 일단 여기 앉아 있어.
아니요, 그냥 손 떼세요. 떼는 게 안 흔들린다.
아니, 누가 앉을 것 같은데 네가 의자 갖고 와서
이제 내가 성공을 해서 이기고 상대가 성공을 해서 레이즈를 깔고 내가 지는 거야.
아, 빨리 끝내버려. 뱅가드 대회 하고 싶어.
처리할게요.
뭐야, 뱅가드 대회가 있다고? 천천히 해야지.
대회하나 우린 여기 있자. 우린 여기 낄 레벨이 없어.
데미지 스텝, 데미지 계산 전, 데미지 데미지 계산 전.
마르니 씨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여기요.
유희왕 룰에서 가장 어려운 게 데미지 스텝.
아마 그 룰 문제 80%가 발생하는.
이거는 상성을 뛰어넘는 실력 차거든요.
거의 데미지 중에 한 절자가 6개인가 7개인가.
오, 오, 뭐야?
네, 이런 실력이요.
어리스타 같은 파트너든 데미지 계산 전.
라이프 째세요 좀.
계산 전.
<laughs>
절대 안 째.
내가 갖다 놔줬더니만.
거기 사람 1200.
1200. 맞아요.
아,
<laughs>
하얗게 몰랐는데
귀찮아, 크고.
형, 라이프 계산 좀 만들어.
데미지 스텝
메인터 들어갈게요.
귀찮다.
귀찮아서 이거 화면
귀찮.
데미지 계산 처리
녹화하는 거예요.
뭐야?
후이지, 아니면
아니, 이거 화면 녹화하고 있다고.
아, 이거
데미지를 주고 나서 계산 전, 아니 계산 처리 후 전에 발동이 되는 건지.
모바일 화면 녹화하고.
만약에 내가 이 자리에 여기 써야 되잖아.
영상에서 다 먹어.
그럼 니 여기
이거를 왜 룰을
그거 귀찮아서 화면 녹화하고 있다니까.
안 보이잖아.
아니, 따로 화면 녹화하고 있다고. 모바일 화면 녹화.
이득이지. 그럼 넌 여기랑 여기.
얘 기기가 녹화하고 있다니까.
아, 진짜?
어.
나는 하필이면 이렇게야, 이렇게, 이렇게야. 나는 여러 가지 방향을 추구한다. 그래서 상대방이 내 앞쪽에다 소환하거나 그러면 난 그것까지 공격률이 올라가.
그거에 찍혔어 지금. 수빈이라는 게.
이게 좋은 거야.
들어가시고 이거 두 개 찍을게요.
어떻게요?
내 덱은 공격력을 추구하는 카드가 아니지.
트윈 트위스터.
광고야. 조작 아니야.
강로.
어?
생각?
근데 저 덱도 소통이 가능한가?
먼저 할게요.
여기서 말이죠.
나는 하루
레이지를 발동을 해서 손상이라도 묻어서
나왔어.
조금
그럼 전개가 안 돼요.
조용히 하세요.
이득을 버릴 수 있었죠.
물론 내 패에 두 장 있다.
대신 전개가 안 돼요.
근데 나 그 생각 했긴 했거든.
이거 내 거, 남의 거.
근데 너도 운다 아니야.
<laughs>
다음 전개할 게 뭐지?
안
아, 발동이 안 돼요.
그거 전판에 그거 서클로 거들건수.
저러면 후속이 생기고 상대가 견제를 할 수 있잖아요.
전판에 서클로 거들건수.
결국 똑같은 거죠 그게.
엔드.
내가 이거를 노렸다. 나 이번에 선 잡을라 했어.
저 데일링크스의 면역이에요.
엔드.
저 시공이 파괴를 못 시키면 묘지를 보내버리거든.
이번에 내가 선 잡았어.
개새끼.
그래가지고 여기서는 그냥 가자를 던지고 다음 드로우를 보는 게 낫지 않았을까.
참고로 이 카드는 레벨 1짜리다. 빨리 이 녀석을 파괴해줘.
저거 왜 쓰는 걸까요?
저거 드로우하려고.
어서
합력의 항아리라는데.
이거 그거 뭐지?
말렸어? 말린 거야 뭐야?
잭제규어 조졌을 때를 대비해가지고
아, 뺑 효과예요.
빨리 해요 진짜.
이러면 어?
아 그냥 때릴 수 있으면 일단 때려봐.
뭐야? 자동 안 깔았었네?
새로 갖고 온 거예요. <coughs> 항상 이번
이럴 수가 있나 얘.
니 턴이었어?
네.
아 그래?
대체 뭘 생각한 거야 저거?
아 난 얘 턴인지 몰랐지.
사이버 이거 두 장 있으면
<laughs> 나 얘 턴인지 몰랐지.
저것도 실력입니다.
얘 턴인 줄 알았지. 그러면 이 친구가 한 게 맞아요.
쏘요?
레이지를 과감하게 버리는 게 맞았어요.
그치, 내 말 맞지?
맞아. 요게 맞았죠.
저 자식아 공신인데 굳이.
지금
나 내일부터 오르페 볼래.
아까 너한테 맞겠다.
아, 참고로 뒷면 수면도 효과가 안 나와.
잘했어요. 효과를 아주 잘 쓰고 있어요.
그냥 때려야 돼.
일반 효과 안 써요.
효과 안 쓴다.
네.
짹짹이 효과를 발동.
저희 해보세요.
한 장 뽑을게요.
네, 세트 페이지.
잭제규어가 제해됐을 때를 대비해가지고 뭐를 넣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
난 아니라 생각해.
아니 이거는 본인의 취향 차이라고 볼 수 있어.
참고로 이 녀석 수비랑 데미지 관통이 안 들어가지.
뭐가 세냐?
취향 차이.
뭐 한 거냐?
왜냐하면 씨발 내가 그 오르페골에 트루이미어 넣는 거 트루이미어래.
참고로 이거 있잖아.
트리스타 넣는 거 개 싫어하는데 그게 제일 좋은 성능을 냈더라고.
파괴 늘려주세요.
뭐가요?
오르페골 중에.
드래곤즈 파괴가 안 돼요.
저걸 저렇게 하네.
요거 떨어지셔야 돼요.
뭐가요?
오르페골 중에.
아 괜찮아, 공격할 거니까.
근데 이게 맞아.
안 간다고?
저러고 다 날릴 수 있거든.
아, 안 때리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 친구가 약간 겉모습에는 좀 못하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이 친구가 상당히 덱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 기본적인 스펙이 높아 이 친구가.
이 녀석 내 작전을 파악하다니 똑똑하군.
요거는 약간 기본적인 스타트 라인에 섰다고 말할 수 있죠.
내가 공격해줘야 됐는데.
아, 이거는
난 뱅가드 하러 갈 거야. 엔드.
2400?
과연 여기서 세트를 무한포형을 세트하고 레이지를 세트 안 했을지,
그래?
빨리 널 공격해야 돼.
왜 저만 너무 또
저희 우리가 느리게 하고 있는데 나 벌써 이제 몇 배가 끝내야지 한대요.
상대를 속이기 위한 레이지를 세트를 안 했을지, 그게 아니라면 저거
아니야.
아니야, 생각해봐.
그게 아니라 무조건 레이즈거든요.
이거 그거 무조건인 거 아니야?
아닐 수도 있지. 상대를 교란시키기 위해. 아, 맞아, 세트했네.
재규어 지정할게요.
<laughs> 파이코로 세트했네. <laughs>
재규어 지정해서 덱으로 되돌릴게요.
네?
재규어 덱으로 되돌릴게요.
형 이거 노래 깔아라.
내 안 하고 듀얼 아니야.
누나 형 하는 말이 하나도 안 맞아.
아세요,
원래 인생이란 그런 거야. 원래 인생이란 그런 거야. 원래
결제 공격 안
지금 압도적 유리함을 얻었어요 지금.
아,
이 카드는 셋 엔드.
그리고 생각할게요. 아,
그렇죠.
공격해 보시지.
뭐 할 게 없네? 하세요, 하세요.
아무나
이거 못했는데 그냥 해요.
참말.
돈 줘도 돼요.
참말.
로어 묻었습니다.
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로어 묻었죠, 로어.
하세요, 하세요.
못 파괴하는 게 맞아요?
아하.
그래도 안 죽음.
아하.
야, 용빈아.
오, 번쩍에 체인이 있네요.
아하. 감마, 감마.
필요 때는 안 뜨면서 필요 없을 때 존나 잘 뜨.
오, 아낌없이 버렸어요.
뭔 경우지 이거?
필요가 없거든요.
내가 원한 게 아니야.
네.
내가 이걸 원한 게 아니야.
저 공격으로 나왔던 것 같은데 수비를 돌리네요.
반하는 거.
상대가 굉장히 인성이 괜찮아서 네, 그냥 넘겨줍니다.
상관없잖아요.
저 공격으로 나오면 데미지 들어가거든요.
네가 진짜 파괴 안 할지 한번
아,
<laughs>
보자. 이 카드는 링크 선수
아, 이거는 좀 압도적 분리가 생겨.
네가 진짜 파괴 안 할지 한번
일반 소환 위기에 있을 때만 효과 발동 가능합니다.
필드에서 뭐
나 뭐 할라 했지? 까먹었어.
난 아무리 생각해도 피해가
이 카드를 다시 소환하겠다. 이 카드를 다시 링크 소환, 아니 이 두 장의 카드로 링크 소환.
문직하는 거야?
오메가로 덱으로 갔습니다.
어디요?
문제 지금 특색이 없어요.
넌 엄청난 실수.
뭐이씨.
이 카드 효과 파괴력
뽑았네요. <laughs>
아, 졌어, 졌어, 졌어.
네.
저 아는 게 힘이다. 어떨게? 아니, 성공 가져가지고 지금 겨우 봤네?
아니야. 넌 일본의 힘.
일단 6개를 차리고 6개를 참
파괴 내 감사한 두께로 스타트를 끊었기 때문에
바로
그래서 또 충분히 날라오겠지. 진짜 안.
그럼 지명자 불어라 나오겠죠.
아, 있네요.
정리 좀 하고 뒷발도. 아니 뭐하러 정리를 하냐?
공격기 전에 빨리 가자.
나중에 대회할 때 정리해보자 해보면.
아, 진짜 짐지네.
진짜 있는 거죠 여기.
맞아요.
아 근데 가젤이 안 잡혀서.
그거 우리
형 4성 500원이야? 4성 500원이야?
야, 우리도 있었다면 그런 말 못했지.
대회 4성. 마루님 대회 4성 얼마야?
몰라.
1,000원이면 이거 뱅가드 지불 가능?
오, 강한 카드죠. 토네이도.
깎아?
여기까지.
팩 됐죠.
아, 근데 이러면은 토네이도 드래곤 망했잖아.
그쵸, 분명 쓰라고요, 아니, 안 해요.
엘렉트라이면은 더 많아. 똑같잖아?
네, 근본 내려가서 섞어야 돼요.
무덤 무덤.
아, 없네요.
여기 생각? 진행?
티가 나죠.
뭐가요?
망한 게.
하나미즈키의 냄새가 나죠.
하나 미즈키의 냄새가 난다고요?
네.
<laughs> 아, 그 카드?
<laughs> 그 카드 아시죠?
아, 그거?
이거 망해라.
이쪽 업계에선 유명하다고요?
여러분 모두 아실 텐데요. 하나미즈키.
와, 뭐야? 야, 이거 뭐야? 두 장 뽑았는데 둘 다 이거야. 개 싸매버리네.
실력 차이입니다.
실력 차이입니다.
실력 정말 부족하시네요.
아세요?
실력 차이입니다.
상대편에 증지가 없어요. <laughs>
보세요?
진행하세요. 소환시?
실력 차이가 보이십니까?
저도 깨겠지?
어허.
머리 어딨어요, 몸통?
들어갈게요. 스탠바이 있으세요? 엔드로 할게요.
이곳은 생각을 못했죠.
오, 여기 다 모았어.
네.
백맨 아이언
호영.
효과를 공격?
백맨 1호
하겠어요, 효과?
백맨 1호
티아마토 만든다, 이제. <laughs> 어떤 있어요?
없어요.
메인 종료?
네.
공격?
맞아요.
공격?
저 엑조디아 모았는데. 엑조디아 있어요.
메인 턴?
17,000 뱅가드 퍼스트 드로우 트리거
네네. 아, 씨, 이것도 힐 되죠?
파워
카운터 타이밍?
네. 찐에서 발동 안 된다.
8000드
심판 효과?
19,000 뱅가드.
19,000이요?
망가.
왜 생각.
아, 얘가
해야.
망가.
얘는 9천이라 만만 하면 되지만.
효과 가능? 마오카드 가세요. 없어요, 없어요.
17,000. 망가.
이거 있었구나. 한 번도 안 써.
망가도.
카드 두 장? 네, 두 장. 참여할까?
지어 시프트.
핸들로
가비.
꺼내볼게요. 카드? 아니요.
네.
예. 메인까지 있으세요? 진행하세요? 아. 체인 효과. 엔드. 스탠바이? 없어요. 효과 선언. 예.
2만 9.
네.
없어요?
죽어요.
퍼스트.
여기 고친다고 생각했는데.
2중도 꽂히고 3중도 꽂히죠.
왜 그걸 꼽은 거예요?
선할게요.
장미칼이라서.
아하.
야, 얘 하도 단단하다 보니까.
그 정도면 그 장판에 갈 수 있을 거예요?
으아.
역시.
깔음 캐리 날아가.
2만 7천, 3만 1천,
아, 근데 얼마면
2만 가드 원패스,
얼마에 원패스라고?
3만 후패스.
아, 여기서 누나 달라서요.
이거 올렸잖아요.
아니, 근데 두 번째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아니요, 이거
아, 원패스가 하나 나오면 뚫린다고? 아, 네. 원패스 맞네.
그럼 이거는 두 개 나오면 끝나잖아.
웨이스워요? 네.
네네.
두 개면 1.
효과?
파워 생각.
네, 그냥 이따 줘요, 일단.
오라클 장인이 하는 말이
네, 일단 여기다 줘요.
파워 드로우 둘게요.
네네네.
자신과의 싸움.
오라클은 미드레스야.
전에 나 3데미지 상태에서 안 막았던 땅콩 났었어.
아, 근데 그거는 그거 본 다음에 위에서 두 장 두 장
아니, 한 장, 한 장.
16,000 이어가도
그냥 3끈 턴에 뒤졌어. 네?
16,000 이어가 5,000 가드
이거 왜? 에반데? 5천이요? 얘는 뭐지? 아, 저 1클이죠.
14,000. 아니, 파워 필요 없어요. 드로우 트리거로
네네, 알겠습니다.
5,000 가드 1,000 차이 5,000 가드 하세요?
뽑으면 이길 수도 있어요.
드로우 사이드 까비. 자, 일단 그건 계산하지 맙시다.
쓰세요.
고양이가 숨어있다가 아무리 이름을 불러도 안 나오는 거야.
네, 쓰기만 해요.
그래서 막 뒤져봤지.
어차피 덜 가요.
밖에도 나가보고. 근데 저 안에 서랍 속에 들어가 있더라고.
뭔가 얘가 3만 4천.
사람들 다 사라지니까 순진무구한 얼굴로 기어 나와가지고 좌우로 두리번두리번 들여다보고 있어.
다음 판 하시죠.
오라클이 맞았네. 이겼네. 지금 질 수가 없어 진짜.
처음에 엑조디아 잡고 해가지고.
힐 트리거 1도 없이 했는데 첫 데미지 힐 트리거로 힐하고 두 번째도 힐하고.
기분 좋다. 실력의 차이입니다.
그래?
제가 너무 어렵노.
오토폴 너무 잘 뽑아.
해부터 갈게요.
지정 안 합니다.
지정 아닙니다.
지정 아닙니다.
이어가다
네, 지정 아닙니다.
여보 불러하셔? 언제부터?
벨러를 참았어.
아, 본인이 방판이야.
그니까.
와, 그래도 이번 전망인데 방판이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근데 알고 보니 벨러가 없었으면요?
이번에 존망해서 다
하긴 근데 뭐 사이즈도 없는데요. 아, 저 먼저 하면 안 돼요.
가위바위보.
아, 알았어, 가위바위보 하시죠.
단판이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너, 오케이, 가져와서.
있었네.
남자는
어떻게 하시죠?
저걸 예상해서 히타를 뽑았어야지. 아까 티 냈는데 벨러인 티.
아, 이거 엑조디아 보자.
성공 가져가요.
네.
마르니 엑조디아 일보 직전
오!
땡가.
씨발.
아, 네네, 하세요.
왜 성공 잡으셨어요?
뭐냐?
노바는 선선에 때려요.
그럼 때릴 수 있어요.
대사기.
근데 드라이브 체크가 없어요. 진행.
아, 그럼 안 때리는 게 낫지 않아요?
데미지가 한 번 들어요, 상대가.
잘하네.
드라이브 체크는 못해요.
아주 잘해.
아, 유희왕은 유희왕이랑 아드스 개념이 다른가? 유희왕 OC가 3, 4
이거 제한이에요?
어.
9,000 데미지 정도.
네, 맞아요.
나쁘지 않은데?
알려주면 안 되는데 특별히 알려줬어.
1,300이에요.
아, 천 얼마 정도?
네, 맞 1,500.
천 얼마 정도 쓰면 그냥 본 데미지로 놔두고 쓰면 되죠.
1,300에서 1,500.
애초에 상대가 막아도
이게
무유당 나와야지, 무유당.
백닥이라서 시스템이 다르니까.
일반산?
죽인다. 죽일라나 보다.
오토풀이 있다는 걸 알았다.
여기서 한창룡이 반짝딱 해줘야지 멋있는 건데. 하리바쯤에는 반짝하지 않을까?
먹을 거 생각 좀 할게요.
15,000 뱅가드.
와, 실력. 와, 실력 봐.
25,000 뱅가드.
25,000이에요?
네, 파워 얘한테 줬어요.
파워죠. 마을거는 망가드.
망가드.
이거 하나 주고.
이게 저
아, 그거는 언제든 이거를 유효 싼 되고 여기는 찾아줄 수 있어가지고.
그냥 지금 이게 낫다 싶어.
얘랑 아니면 얘 둘 중에 하나 버리면 되죠.
오버로드 나오면 뒤질 수 있어.
워터폴.
이건 라이드 하는 게 맞지 않나.
한 번쯤
그거는 거의 그거라서 해가 칠 수 있어.
버서크 상명한데 버서크.
할만하지 않니? 재밌어.
아, 바나나야.
여기까지.
못해.
생각도 못한다.
디코가 생각이 안 되거든요.
얘가 생각이 안 돼.
이거요? 환청이요?
네.
진행.
바닐라잖아.
그냥 없는 척하고 실력 보는 거. 이따가 원본 실력이 진심으로 하는 말이지만
아, 좋아. 뭐야, 라인 지금.
라이드 안 했으면 못 잡았어요.
이거 원콜이잖아. 1900.
15,000.
망가드지?
15,000.
15,000 가드?
제 만족 못 쓰고
와, 에바다. 이거 근데 만약에 이거 죽으면 진짜
조작.
그니까.
이런 상황에서 사이드에 속공해서
여기도 막
아니, 하나 발동하고
아, 배틀 페이저 샀어. 아.
이런 킹필페이더.
배틀 페이즈 중요하다. 심지어 그 링크립으로 변신도 가능.
몇 장이에요?
네?
몇 장이에요?
4장이요.
킹필페이더의 포용 맞으면 죽어요.
뭐?
킹필페이더의 포용 맞으면 효과 못 써요.
모르. 아니, 패권장일걸?
아니, 파괴로 이렇게 하는데 이거요?
백매 위로.
네네. 이거 딱 쳐가지고 네.
이게 세븐이 문제야. 함정이 빠지면 빌드가 너무 약해.
뱅가드 스킬.
네.
한 장을 찍고 한 장을 버려요.
할게요.
그리고 파워 플러스 2000, 15,000.
변신.
효과로 아스트로걸로 지정할게요.
국민양님 있잖아.
백매를 확인해야 되나?
확인했을 때 효과 발동할게요.
그렇네.
하나 진짜 하나
백매 가드.
이제 상상도 못한 더블, 유토피아 더블 나온다.
죽창 나오기 죽창, 죽창.
아, 지금 유토피아 더블 무시해요.
걔는 안 돼.
죽창 나와야지.
더블 나와야죠.
아, 쉣.
메인 성사할게요.
둘 다 아니었습니다.
해결사 다시.
유지할 거야.
데미지 때문에 효과 쓸게요. 이번에 벨리쿠스 쓰셨어요.
네?
아, 아니 아까 아니 나
이번에 벨리쿠스 쓰셨어요. 4300 데미지 들어갈게요.
5000 가드.
아주 죽네.
그러니까 심리전이지 그게.
호성.
몇
고맙습니다.
졌습니다.
최종사 밟고 올라가고 그럴 줄 알았다.
그냥 때려도 죽지 않아요?
뭐가요?
펜메로 공에 펌핑 되지 않아?
펌핑 안 돼요. 네, 그거 엔토메이트만 펌핑 돼요.
아, 유토피아 더블 나올 줄 알았는데.
어, 유토피아 더블이야.
난 죽창 나올 줄 알았음.
좀 쓰고 싶긴 하다.
유토피아 더블.
죽창
하고.
수학할 건데요.
아, 저 홍채가 좋다고요. <laughs>
여기 계산기 이걸로 해도 화면 안 들어가도 돼요. 대충. 야, 화면 안 나와도 돼요.
아, 진짜요?
그냥 화면 녹화하는 거예요. 화면 녹화하고 있어요.
아, 오케이.
근데 문제는 오늘 마르니 영상 짧을 듯.
개꿀이.